자, 쉬운 거부터 하겠습니다. 쉬운 거. 자, 여기 ABC는 세 변의 길이를 모두 알죠?
네.
이런 경우는 모든 각의 크기를 아는 것과 똑같아. 물론 이 문제는 더 쉬워. 왜냐면 요 삼각형이 직각삼각형으로 주어졌거든. 그리고 여기가 6, 8, 10 직각삼각형이거든. 그래서 자, 선생님 이렇게 할게요. 선생님 요거 쓸 거야. 요거 얘를 세타라고 쓸 건데, 그러면 내가 사인 세타 구할 수 있죠? 10분의 6, 5분의 3. 코사인 세타 구할 수 있죠? 10분의 8, 5분의 4. 탄젠트 세타 8분의 6, 4분의 3. 그러니까 내가 사인, 코사인, 탄젠트를 모두 계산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 세타를 아는 거야. 혹은 여기를 알파라고 놔서 알파도 아는 거죠? 사인 알파 5분의 4, 코사인 알파 5분의 3, 탄젠트 알파 3분의 4니까, 그쵸? 근데 선생님은 세타 쓸 거라서 이렇게 쓸 거예요. 내가 방금 설명한 게 뭐예요? 세 변의 길이를 모두 알면 모든 각의 크기를 아는 거랑 똑같아요. 이게 직각으로 안 나오면 코사인 법칙 쓰시면 돼요. 알았나?
네.
그 다음 두 번째. 이게 왜 사기냐면 좀 말도 안 돼요. 이게 내가 알기로 이게 블랙라벨에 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오,
자, 여기가 직각이죠.
네.
그러니까 AP가 지름이고 지름에서 그은 원주각으로 생각하는 거야. 그러면 APQ를 지나는 원이 이렇게 이렇게 있다는 거지. 이렇게. 됐어? 근데 얘도 직각이죠.
네.
또 AP를 지름으로 하는 거야. 그러니까 AP를 지나는 원이 이렇게 원이 이렇게 있으면 R을 이렇게 지나는 거지.
둘이 똑같은 원이에요?
그치? 지름이 똑같기 때문에 둘이 똑같은 원인 거지. 됐어?
네.
그러면 요 원은, 요렇게 생긴 원은 지름이 6인 거지?
네.
그러니까 사인 법칙에 들어가잖아. 이 R이 6인 거야.
음,
그래서 얘를 요렇게 여기를 이렇게 삼각형으로 내면 QR 물어보지 않았어, 이 문제가?
맞아요.
여기를 세타라고 둔다 그랬지? 사인 세타 얼마야? 5분의 4였어 아까. 맞니? 아, 5분의 3이었어. 맞아?
네.
그럼 세타의 맞은편이 QR이잖아. 사인 세타분의 뭐를 구하면? QR을 구하면 그게 뭐랑 같아? 지름 이 R과 같고 요게 2R이잖아.
ER.
지름이 아까부터 6이었지? 맞아?
네.
그러면 QR은 지름 곱하기 사인 세타 하면 되는데 사인 세타가 얼마니까?
5분의 4.
5분의 3이지? 그래서 5분의 18이 정답입니다.
저런.
미쳤죠? 미쳤죠?
확실히 파란색이네.